너무너무 날씨 좋아요. 아, 야, 야, 이거, 야, 완전 깨끗하고 날씨도, 우와.
엄청 이쁘다.
올레, 올레.
Welcome to 삼달리. 저 신혜선이 술 꼬라가지고 먹던 데 저기 아니야?
맞아.
저기 아직 안 해.
없잖아.
어.
어, 꽃이 없잖아, 요 나무는.
여기 엄청 많아.
요 나무 많잖아. 요거는 작년에 많이 시장한 거.
어.
작년에 이만큼 해가지고 많이 열린 거. 요거는 작년에 놀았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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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탈이다, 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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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오, 야, 야, 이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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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많은데?
야, 이거 장난 아니다, 이거.
야, 야, 자, 장난, 장난 아니, 이거.
야, 산탈이네, 산탈.
아, 아니, 그니까, 뱀탈 아니.
어.
어, 뱀탈 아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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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장, 그, 그냥, 그냥 먹는 거, 그냥, 그냥 먹는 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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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? 우와.
팔천 보. 나가 지금 팔천 보 걸었다고. 그럼 미나리. 멀어라게.
전화 보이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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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카데미 극장이.
오케이, 삼 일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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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삼 일 극장.
여기 서귀포극장, 서귀포.
이라 우와.
우와. 야, 진짜 예술이다, 예술.
저, 저, 저.
윤술, 윤, 윤술, 윤술, 윤술.
이야.
이야, 씨.
나 저 범섬이 두 개인 거 나 처음 봤어.
범섬이 두 개야. 두 개가, 이렇게 뭐. 야, 이거.
이미지 몇 빌레 같이, 와, 예술이다, 예술.
사람이 보는 것만큼 담지를 못하겠다, 이거.
진짜 예술이다, 예술.
와. 모세의 기적. 아, 썩어서의 법환이가 아니고 강정이네.
이 껍데기, 이 껍데기가 봐라. 껍데기가 다 달리 보이잖아, 껍데기가.
어. 근데 그, 진짜 다 사진 거의 또 크기도 같고 막, 뭐, 뭐, 뭐.
저희 구름 싹 없었으면은 완전, 야, 여기 진짜 정.
좋아, 좋아. 어?
그러니까 이거 제주도 돌이 아닌데? 여기 어디 저 어디 보자.
아, 저게 들랑 가. 봐봐. 야, 올라오니까 진짜 점점 보이지, 저쪽에.
어, 산방산.
이, 어, 어, 네, 보이잖아, 이게.
여기가 살짝 위인 것 같다.
어, 차 되게 신기하게 약간 파릇파릇하고 바뀌는 바다고, 이렇게 막 초록색하고 파란색하고 어울려져가지고, 이.
그 보색.
아, 아, 아.
자,
가파도 좋고, 마라도 좋고.
말아도 좋고.
<laughs>
야, 돈 언제 갚아, 갚으면 될 거니?
가파도 좋고, 마라도 좋고.
안 갚을게.
<laughs>